도서관에서 책 제목을 보고 쉽게 생각하고 읽다가 오분의 일쯤 읽다가 아, 이거는 노트가 필요한 책이구나 생각하고 처음부터 다시 읽기 시작했다. 제목, 오십 너머에도 천 개의 태양이 빛나고 있지. 유인경 전 기자가 쓴 책이다. 노트는 이렇게 했다. 너무 유명한 그런 존경스러운 분들을 많이 소개해 준 책이었다. 어, 여류 인사들만 일단 열 분 정리해봤다. 일. 루스 베이터 긴즈버그. 미국 대법관이었고 긴즈버그의 차별정의라는 책을 썼다. 트럼프에 대항하여 팔순 나이에도 헬스를 시작하는 등 정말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분위기의 분인 것 같다. 두 번째, 오필리아나, 아, 오리아나 팔라치. 오리아나 팔라치. 이탈리아의 종군 기자셨다. 나는 침묵하지 않는다. 오필리아 팔라치, 나 자신과의 인터뷰. 이 책을 썼다. 이 책에 나왔다. 누가 썼는지는 <laughs> 정확하지 않다. 어, 오필리아 팔라치는 유명 인사들을 인터뷰하고 그 유명 인사들의 속살을 벗겨내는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 미국의 국무부 장관 헨리 키신저나 이란의 국부 호메이니의, 어, 호메이니를 나쁘게 얘기해서 그 사람들의 원한을 사기도 했다 한다. 세 번째, 마사 누스바움. 법 철학자, 미국의 법 철학자이고 현직에 있는 시카고대 석좌 교수다. 지혜롭게 나이 든다는 것이라는 책을 썼다. 네 번째, 마샤 스튜어트.
어, 미국의 살림의 여왕으로 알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쇼킹한 건 아주 그런 수더분하고 자연스러운 그런 살림의 여왕답게 알고 있던 그런 이미지와는 다르게 팔십일 세에 비키니 모델을 했다 한다. 쇼킹했다. 몸매도 좋았다. 다섯 번째, 이광희. 어, 영부인들이나, 어, 상류층 여자 옷들을 디자인하는 패션 디자이너다. 남수단 톤즈 지방에 희망고라는 그런 재단을 만들어서 망고나무를 심고 그 망고나무의 수익금으로 그 지방을 도울 수 있다고 하여 현재까지도 좋은 일을 하고 계신다. 여섯 번째, 애나 메리 로버트슨 모지스. 이름이 좀 길다. 아, 성함이 좀 길다. 백일 세 할머니시다. 미국 국민화가시고 아주 늦게, 어, 알려지게 된 그런 화가시다. 그리고 일곱 번째, 김은미. 어, 가수로 유명한 이은미가 아니라 김은미시다. 어, 씨이오시고 수트 대표이다. 대표이다. 호기심, 설렘, 감사 이 키워드가 남는다. 여덟 번째, 아이리스 아펠. 이십일 년생, 무려 이십일 년생 최고령 패션 모델이다. 아주 독특한 색깔 그리고 디자인의 옷을 입고 모델을 하는데 이분의 말은 독특한 옷에는 독특한 생각이 담긴다는 것이다. 아홉 번째, 우영미. 솔리드 옴므라는 남성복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인데 어, 요즘 유행하는 스투시 옷의 원조 같기도 하다. 어, 일본 작가 디자이너 스투시가 우영미 씨의 패션을 벤치마킹한 건지도 모르겠다. 어, 유영, 에, 유인경 기자가 책에 쓰기를 자랑 같지만 내 친구다 라고 말한 게 너무 웃겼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프랑수아즈 사강. 슬픔이 안녕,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라는 책을 썼다.
고독에 대해서 어, 좀 심층적인 의견을 갖고 있는 것 같고, 열아홉 살 천재 소녀로 데뷔했다. 소설로. 어, 그런데 어, 이게 그냥 우연이 아닐까, 그런 비평가들의 어, 그런 대우를 받았지만 이천사 년 타계할 정도까지 많은 작품을 남겼다. 음, 류인경 기자가 티비에 나왔을 때는 그냥 그런 사람이신가 보다 했지만 이 책으로 만났을 때 다시 한번 어, 인간적인 면을 느낄 수 있었고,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은 해야 할 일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 사회에 해가 되지 않으며 내 자신이 즐거우며 그 일을 하다가 죽어도 좋겠다 싶은 일, 그런 일을 오십 넘어에는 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느낀 점은 내가 모른다라고 말할 때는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에 구별을 하는 때이다. 나는 모른다라는 말을 자신 있게 하기 위해서 책을 읽는다. 끝.